살아가면서 인간관계를 잘 맺는 것만큼 중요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인맥이 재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잘 맺어두게 되면 생각지도 못하게 큰 힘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이 인간관계를 잘 맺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요. 가깝다고 생각을 해서 속마음을 털어놨는데 오히려 그게 나를 더 곤란하게 만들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거리를 두게 되면 사람들이 나를 불편해하거나 어렵게 생각을 하면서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하나도 없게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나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그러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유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인간관계를 잘 맺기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상대방에게 먼저 양보를 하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도 있었는데요. 왜 내가 남에게 먼저 양보를 해야 해? 라고 했던 지인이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굉장히 유명하죠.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 그래서 호의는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역시나 있습니다. 나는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걸 당연하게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이 고마운 마음도 못 느끼고 있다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먼저 양보나 호의를 보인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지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양보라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의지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되기도 하는데요. 앞서 말을 한 것처럼 상대방이 내 호의를 권리로 생각을 하는 경우에는 이 양보가 좋지 않게 작용을 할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대방이 한 발 물러나서 나에게 먼저 호의를 보이면 굉장히 미안해 하기도 하고 자신을 배려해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하면서 자신 역시 상대방에 대한 태도가 긍정적인 반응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럼 인간관계를 잘 맺기 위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아무리 화가 나거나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서 관계를 아주 끊지는 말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가 너무나 맞지가 않았던 그런 협력업체 인력이 있었는데 다시는 볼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주 좋지 못한 관계로 끝맺음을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는 마주칠 일이 없을 줄만 알았던 그 사람이 몇 년 뒤 프로젝트에서 다시 협력을 하게 됐는데 어찌나 어색하고 난감한 상황이었는지 정말로 아찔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처럼 모든 사람하고 다 잘 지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굳이 적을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세상이고 나의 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도 함께 힘들어지는 거죠. 스스로는 이래저래 별로라고 생각을 해서 칼같이 인연을 끊었던 사람이지만 이 관계라는 것은 돌고 돌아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경우나 내 주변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링컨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우리는 서로 적이 아니라 친구다. 우리는 서로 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잠시 감정이 상했다고 해서 서로의 유대 관계를 쉽게 끊어서도 안 된다. 분명 선량한 본성이 다시 기억에 신비로운 현을 튕기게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존슨 역시 친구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생기는 것이 친구지만 적은 계속해서 늘어만 가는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친구가 아닌 적을 스스로가 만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럼 인간관계를 잘 맺기 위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는 바로 내 속마음을 남에게 쉽게 드러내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빌타자르 그라시안의 말을 전달해 보려고 하는데요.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말아라. 사람들은 상대가 겉으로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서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자신의 패를 보여주고 카드게임을 하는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진 모든 돈을 잃게 된다. 말과 행동을 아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물리쳐야 한다. 사람들이 당신의 생각을 집요하게 알아보려고 할 때는 먹물을 내뿜는 오징어처럼 당신의 생각을 감추어라. 그래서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도 하지 못하게 해라. 왜냐하면 사람들이 당신의 성향을 파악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깔아 뭉개려고 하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속내를 남들에게 쉽게 드러내서는 안 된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인간관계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서로 어느 정도는 연결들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감정에 대해서 모두 다 드러내는 것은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 결코 좋은 일은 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의외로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깊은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잘한 가십거리에는 많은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 모든 감정을 드러냈을 때 그게 술안주거리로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고요. 나를 향한 공격으로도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내 감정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리저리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자신의 속마음을 전부 드러내지는 않는 것이 좋은 전략이라고 입을 모아 얘기하고 있죠. 우리는 말과 행동을 아껴서 타인들의 호기심을 물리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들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도 많지만 반드시 좋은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스스로가 속내를 쉽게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에게 이용을 당하거나 공격을 당하고 내 의도와는 다르게 적들을 많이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잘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2의 성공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